I'm on the boat 바다야 회쳐서 먹어 회쳐모여.
하나, 둘, 셋. <laughs> 한 2주 동안 고민을 했거든요. 살까 말까. 근데 오늘 딱 갔는데 한 장 남아있어서 정우가 한 장 남은 정우를 후다닥 이렇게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 127 배지를 하나 SM 스토어에서 시켰는데 한 일주일 만에 왔나? <laughs> 제가 사고 나서 품절되긴 했는데 올해 일단 배지 먼저. 오이 너무 작아. 좀 작아.
오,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아, 너무 예쁘다. 가방에 바로 달아보자. 127 여기다 하고 드림 오면 드림 여기다 할까? 오케이. 이 정도? 저는 언제나 127과 함께입니다. <laughs> 자, 이제 정우를 뜯어볼게요. <laughs> 해찬. <laughs> 안 돼, 나 도영이 갖고 싶어. 도영아. 도영아 거기 있지? 아니, 정우도 좋아. 재현이도 좋아. 다 솔직히 127 누가 나도 좋아. 난 포카 어디 있는지도 몰라.
너 그거 읽고 있어, Thanks to.
나 Thanks 주라.
어.
왜 Thanks? 오 예뻐. 나? 응. 아니야, 정우도 글씨 진짜 예뻐. 왜? 뭐야 그 눈빛은? 뭐야 그 표정은?
<laughs> 아니, 차이는 아니야. <laughs> 손을 움직여줄게.
응. 응.
눈 감아, 눈 감아.
응.
네, 카메라 먼저 보여줄게.
나 고개 돌리고 있어.
근데 너 좋아하는 애 중에 한 명이야.
어, 진짜?
응. 여러.
재현일 것 같아. 역시 재현이네. 응, 재현잡이네.
야, 상자 진짜 크다. 많이 와서 그런가.
어. 슈퍼휴먼. 테스트 버전과 일단 슈퍼휴먼부터 뜯어볼래. 이거는 나 그냥 와장창 열래. 127은 누가 나와도 좋아서 최애가 나오면 좋지만 나 유타랑 재현잡이 자, 한다.
또 유타 나오는 거 아니야? 유타잡이? 나왔어?
어!
또 지금 나왔어?
아! 해찬이다! 대박! 서클 해찬이. 서클 해찬이 그리고 재현이.
야, 재현 진짜 미쳤다.
나 재현잡이다 진짜. 근데 나 진짜 빼박 재현잡이다.
야, 이건 너무 심하다. 근데 재현밖에 안 나와.
나 빼박 재현잡이. 야, 나 페스트도 살짝 긴장 없이 열어볼까? 페스트는 살짝 긴장 있게?
아, 긴장해. 나 먼저 보여줘, 이렇게.
아 그래? 그럴까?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뭐 있다.
중간 거부터. 중간 거부터.
어, 이거 이어북 같아. 아, 잠깐만, 이거 이어북 같아. 아, 잠깐만, 나 눈 감았다. 나 눈 감았다.
뒤집어, 뒤집어.
내려놔. 다른 것도, 다른 것도. 내 일부러 반응 안 할게.
오케이. 야! 긴장되게 왜 그래? 이어보고 어딨어?
나 반응 안 할 거야.
이어보고, 이거다, 이거다.
눈 감아, 눈 감아! 뒤집어, 뒤집어! 내려놔, 내려놔!
아, 이제, 나 이제 본다.
어.
뭐야? 해찬이다. 아, 뭐야. 아, 루카스네. 아, 나 이거 HC로 봤어. 루카스다.
Hello, 웨이션. <laughs>
야, 대박이다. 내가 말했잖아. 기억나?
웨이션 나올 것 같다고?
나 웨이션 나올 것 같다 그랬잖아, 어제.
잘 나왔다. 양양이지? 잘 안 보여, 얼굴이.
양양.
아, 양양이, 양양 잘 나왔다.
양양. 야, 근데 루카스 너무 귀엽다. 이 글씨체가 너무 귀여워. 여러분, 카메라 초점을 못 잡네. 너무 귀엽다. 오, 아, 근데 확실히 디파처 진짜 예쁘다.
아, 떨리네.
아, 이렇게 세 개가 묶여서 왔네. 네. 뺐지?
아, 심장.
이렇게.
중복은 아니겠지?
설마.
아, 몰라.
오케이.
일단 3명 하면 바꾸기로 했으니까.
그래, 우리 최애 조금씩 바꾸기로 했다.
오케이.
Oh my god. 자.
어.
아, 어떡해, 미쳤나봐! 아, 나 이 스티커 갖고 싶은데 이거 스티커 찢어버렸어.
어.
어떡해. 어떡해.
다시. 아, 빨리 뜯어봐.
아, 잠깐만. 아무 생각 없이 흥분해서 찢어버렸어.
<laughs>
어? 스티커 왜 없어?
어? 스티커 없어?
스티커 안 들어있는데? 스티커 안 들어있어. 어, 뭐야. 순아나, 버블 열어.
상관없어. 스티커 없다고 얘기할 수 있잖아.
아이디 카드. 이거, 아이디 카드다.
야, 너 눈 감고, 눈 감고, 눈 감고. 먼저 보여줘, 먼저 보여줘. 뒤집어. 오케이, 내려놔.
안 본다, 나 안 본다.
어.
포카 제일 앞장이지?
어.
알겠다.
뒤집어. 오케이, 내려놔. 봐.
지성이다! 아, 진짜 잔이네.
내가 아싸야.
와, 해찬이다. 대박.
내가 아싸야.
해찬!
야, 내 거 열어볼래?
대박. 너 거, 내가 열어봐도 돼?
아.
잔이랑 해찬이. 나 좋아. 나 근데 진짜 안 나온 애들이 오늘 다 나와서 좋아. 잘 뜯을게.
야, 스티커부터 보여줘, 스티커.
기다려봐. 스티커 먼저.
어, 스티커 먼저 보여줘. 누구 나왔을지 궁금해. 제발 없는 거 나왔으면 좋겠어.
너 스티커 뭐지? 너 나랑 다른 버전이다. 쇼타로, 마크, 지성 다 있네. 도영이랑.
일단 너나. 야, 빨리. 아, 긴장돼.
촉이 안 좋은데?
아씨, 일단 내려봐.
아니, 그게 아니라
아이디부터.
중복 같은데.
중복이라고?
중복 같은데. 일단 포카 잔이거든, 지금. 중복이다.
아이, 아, 뭐야.
중복이네. 수만이 늦게 보낸 주제에 중복이야!
그래도 풀 세트 맞췄다, 해찬이.
그니까.
찬이 너무 섹시하게 나왔다, 다섯카. 아, 디파처 하나 더 살까? 한 장만 더 살까? <laughs> 문근 잘생겼어. 왜 회수한 거지? 아, 도영이 잘생겼어. 야, 대체 왜, 뭘 회수해서 뭘 한 거지? 뭐야, 이거지? 똑같은데? 루카스 눈물인가?
똑같아, 똑같아. 아, 중국 너무 슬프다.
응, 일단 오늘 저의 앨범 언박싱은 여기서 끝! 오케이. 그럼 오늘 스피드하게 좀 해볼게. <laughs> 뭐부터 열어보지? 이거? 뭐라 이걸? Departure? Departure부터? 오케이.
네, 스티커 살리고.
스티커 살리고. 좋았어, 좋았어. 아이디부터.
오케이.
잠깐.
다 보여, 다 보여. 오케이, 내려놔, 내려놔.
반응 안 하기로 했지. 오, 이거 뭐야.
응. 똑같이 반응하자. 나 봤어. 이제 봐.
지성이다! 찬이, 아, 전 지성이가 아니라 <laughs> 성찬이네. 아, 나는 왜 이 사인을 성찬이 사인을 왜 지성이로 봤지? 야, 근데 성찬이 여기다 일기 쓴 거 아니야? <laughs> 아이디 카드가 핸들이, 그리고 성찬 포카. 해서 이렇게 두 번째 departure는 이렇게 나왔고요.
부럽네.
어?
아이씨.
성찬이? 아, 맞다. 나 성찬이 너 요즘 좀 감기고 있지?
완전히 감겼어.
도영이 바랬는데 아쉽다. 신호를 노려야겠지? 이대로
아니야, 아직 오라이벌 있잖아.
XS부터. 보여?
아니, 뒤집어, 뒤집어. 아, 오케이, 내려놔, 내려놔. 뒤집어, 뒤집어. 오른쪽을 좀만 당겨봐.
아, 뭐야, 나 봤어. <laughs> 또 재현이!
사실 나 좀 웃겨가지고 웃을 뻔했는데 너무.
아, 야, 잠깐만. 나 파트 1 때도 이렇게 나왔잖아. 파트 1 때 yearbook 테일 포카 재현이 나왔었어.
아, 파트 1.
응. 재현이와 테일 액세스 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대박스네. 나 진짜 빼박 재현잡이다. 역시 최애는 내 손에 또 안 오지.
7년 2월 22일.
역시 최애는 또 나한테 안 오지.
네, 맞아요.
여러분, 제가 여태까지 본 재현이들이에요. <laughs> 짜잔. 되게 다양한 재현이들이 저한테 와줬어요. 도영아 어디 갔어? 와, 진심 전공책보다 더 무겁네.
인정.
그러면 오늘 앨범 언박싱을 여기서 끝!